진짜 오랜만에 콘서트긴 한가 봐요. 중간중간 가사도 씹히고 박자도 놓치고 그만큼 제가 떨린다는 얘기겠죠? 떨리는 만큼 기분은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즐겁게 노래 부르고 계셔가지고 감동이에요. 여러분들 진짜로 즐기고 계시죠? 아시다시피 제 솔로곡 외에도 들려드리고 싶은 많은 노래들이 있습니다. 저희 빅뱅 노래들을 제가 앞으로 이 노래들은 여러분들 정말 많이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. 아시죠? 여러분들이 불러주시지 않으면 오버랩 됩니다. 자, 함께 정말 많이 따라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잠시만 제가 물 한 잔만 먹고. 저도 사랑해요. 자, 그럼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